안녕하세요. 오늘은 티눈, 사마귀, 그리고 우리가 의도치 않은 발바닥의 표피낭 같은 질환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첫 번째는 이제 티눈이라고 생각했지만 사마귀인 경우를 많이 보게 되고요. 그러니까 의사가 이야기를 했든 아니면 비의료인이 이야기를 했든 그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티눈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발바닥에 있는 표피낭 이런 거를 많이 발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의료기관이 아닌 곳에서 자기들 임의대로 진단이나 치료를 하게 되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죠. 화면에 환자가 내원한 상태인데 이런 상태로 왔어요. 처음에는 저도 사마귀인 줄 알았는데 환자는 티눈이라고 얘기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 이 상태만 보면 사마귀인지 티눈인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수술로 제거를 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제 피부를 조금 잘라내는, 사마귀일 수도 있어서 잘라내는, 그리고 지금 화살표에 있는 부분이 표피낭처럼 보이고요. 또 빨간 화살표 부분은 표피낭이 마치 뚜껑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어요.
딱 뭐가 알이 들어있는 것처럼
이게 보이시나요? 표피낭. 이거는 뭐 조직검사가 나와봐야 하는데 지금으로서는 아직 안 나왔어요.
요 elliptical하게 excision 넣은 요 부분이 맨 위에 비치는 부분이 skin이고 그 밑에 여기 있네요.
어저께 다녀가셨고 많이 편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 신기하네요.
이게 이제 뚜껑 같은, 표피낭의 뚜껑 같은 부분이고요. 이제 본인이 스스로 자가치료를 시도했던 모양이죠. 그래서 사마귀를 제거하는 약물을 바르고 하얗게 변해가지고 옵니다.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다고 해요. 마치 티눈처럼 보여요. 또는 굳은살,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티눈이나 굳은 살은 자가로 잘 깎아주기만 해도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약을 바르게 되면 하얗게 각질이 녹게 되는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약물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듯이 하얗게 물에 뿌른 것과 같은 그런 양상을 나타내게 되고요. 그 안에 이제 산 성분이 들어있는 거죠. 대부분은 salicylic acid라고 하는 살리실산, 대부분 이걸 사용합니다. 티눈이든 사마귀든 이런 성분이 들어가야 각질이 녹으면서 각질을 없애기도 하고 사마귀의 바이러스를 줄여주는 그런 효과를 얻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많이 나오는 냉동치료나 레이저, 약물치료와 함께 이런 치료를 같이 하게 되면 도움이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 사진이 이제 발관리 업체라는 곳에 가가지고 깎아내고 왔는데, 이거는 보면은 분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전혀 분간이 되지 않아요. 이런 상태에서 이 병원 저 병원을 찾으면 더더욱 이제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환자는 초음파를 해봤습니다. 초음파를 해봤더니 피하에 약간 결절 모양으로 이상한 부분이 초음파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걸로도 확신할 수는 없었지만 이제 좀 더 과감하게 절개를 해서 치료를 해보자 하는 생각을 했던 거죠. 필링 그리고 각질 제거 이런 거를 업체에서 하고 나면 보통 이렇게 되는데, 이제 그런 자가 치료를 할 때 가장 큰 문제는 지속 가능성이 없다라는 겁니다. 끈질기게 하는 사람이 없어서 문제가 되죠. 이 사진은 초등학생이었는데 한쪽 손에만 한 30여 개의 사마귀가 이렇게 발생했고, 손톱 주위에 발생하게 되면 치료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아프기도 하고, 가운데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이런 데 보시면 특히 네 번째 손가락에 변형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울퉁불퉁하거나 세로 방향으로 변형이 와 있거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약 3개월간 치료를 했습니다. 이 환자는 약물과 물리적 치료로 치료를 했었고, 그 과정이 이렇게 빨갛게 변하기도 하고 약을 바를 때 아프기도 하고 일상생활이 불편하기도 한데, 그 가족과 저와 학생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3개월 정도 치료하니까 아주 깨끗하게 낫게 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손톱 변형, 네 번째 손가락의 손톱 변형이 여기서 더 잘 보이는데, 이 손톱 변형이 회복된 것도 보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에 그 손톱을 잘라낸 모양처럼 어떤 경우 극단적인 예인데 제가 보기도 했는데 손톱에 손가락의 변형까지 만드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치료를 하는 과정에 발생할 수도 있지만 그런 사실은 좀 안타깝죠. 그런 게 없었으면 하는 거죠. 이와 같은 약물 치료가 제일 문제는 지속 가능성이 좀 떨어집니다. 자가로 하다 보면 지속 가능성이 떨어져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 또 잘못하게 해서 하다가 중단을 하면 다음 사례처럼 발바닥의 작은 부분이었던 환자가 아주 넓게 번지고 여러 군데 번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물론 이 환자도 나중에 꾸준한 치료를 통해서 발바닥에 있는 사마귀 거의 전체가 완치된 것입니다. 사마귀는 노력을 꾸준히 하면 완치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걱정 안 해도 되는데요. 얼마만큼 집요하게 치료하느냐가 관건이죠. 이 환자도 손가락에 이렇게 손톱 부분에 뭔가가 생기면 손톱의 변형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드리기가 좀 까다로운 경우가 많아요. 이럴 경우에 약물을 치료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부분은 손톱 밑에 바이러스가 들어가 가지고 굉장히 고통을 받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 경우라면 레이저나 냉동 치료도 당연히 할 수 있고, 약물 치료를 할 수도 있고, 또 거기에 물리적인 치료를 좀 더 덧붙이면 훨씬 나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나중에 사례를 또 올려보겠지만 여자 환자 한 분이 거의 저와 한 1년 반 정도를 열심히 치료하면서 완치된 케이스가 있는데, 환자의 얘기로는 10년 이상 된 발바닥에 있는 사마귀라고 하고요. 마지막까지 확인한 것으로는 거의 없어졌다, 자기가 보기엔 없어졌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제가 한번 보고 나서 그 사례도 1년간의 사진들을 다 찾아야 돼서 힘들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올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마귀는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약물, 수술, 레이저, 냉동치료 이런 것으로 완치될 수 있는 질환이니까 방치하지 말고 열심히 치료하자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고요. 다음 이제 비정상적인 곳에 가게 되면 치료가 될 확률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환자 잘 낫는 거 보셨죠? 말씀드리는 동안 사진이 넘어가면서 처음과 그 치료가 완료됐을 때 사진 볼 수 있습니다. 이 환자도 한 두 달? 두 달 정도 치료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요. 오래된 사진이에요. 한 10년 이상 된 사진들입니다. 사례들이고, 그리고 이 환자도 성인인데 손톱 변형을 제가 걱정을 해서 약물로만 가지고 치료를 했었던 사례죠. 이제 앞서도 얘기했지만 손톱에 울퉁불퉁한 변형이 있을 때 바이러스가 원인이었다면, 사마귀는 바이러스가 원인이거든요. 그래서 바이러스가 박멸되고 나면 완치가 되면서 손톱도 이쁘게 됩니다. 될 수 있습니다. 모든 환자가 그러진 않지만, 또 손톱 변형을 모두 바이러스가 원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변형 없이 거의 완벽하게 원상복구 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환자의 사례에서 추정을 해보면 손의 위생 상태가 좋지 않았을 경우, 그래서 더러운 거를 만지거나 상처가 났을 때 사마귀가 들어오고 그것이 여러 손가락, 여러 부위, 손, 발바닥 이렇게 번져나가는 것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개인 위생을 좀 잘하면 사마귀도 발생하지 않는다. 그리고 커다란 사마귀를 제거하게 되면 다른 것도 좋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앞서 있던 이 환자인데요. 발바닥에 있는 환자인데요. 이 환자는 지금 21일 날 수술을 했기 때문에 아직은 조직 검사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수술 후 4일째 어제 다녀갔고 불편함이 거의 없다, 좋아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조직검사이기 때문에 조직검사 결과를 확인을 해서 그것이 사마귀인지 표피낭인지 결과를 확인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